근데 아, 왜 이렇게 까매요? 제 후배가 만에 하나 이렇게 구웠었으면 던졌을 텐데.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우지티비의 코우지셰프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일본 오사카 도톤보리에서 스시집 한 군데 가려고 하는데요. 아침에 일곱 시 반부터 열 시까지 가족들이랑 놀다가 혼자서 도톤보리를 열한 시 넘어서 어디 갈까 하다가 이 가게를 발견했습니다. 이제는 카메라로 이거를 찍으시면 다 번역되지 않습니까? 한번 그렇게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안에 주류 메뉴판부터 보겠습니다. 매출 같은 거는 배가 부를 수도 있고 살찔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 주하이라고 한 게 있어요. 최근에는 한국에서 하이볼은 많이 유행했지만 주하이도 사실 하이볼 중에 하나입니다. 쇼추로 만든 하이볼이라서 주하이라고 하는데 앞으로 한국에서도 유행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미 스시코지에서는 쇼추 하이볼이라는 거 조금씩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일본에서는 삼, 사십 년 전부터 있었던 건데 이제서야 한국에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위스키도 있었으니까 하나 시켰었습니다. 육천 원. 이자카야 같은 느낌으로 시킬 수 있는 동네 스시집입니다. 요새는 한국에서 유행 시작한 것 같은데 오코노미라고 해서 한 피스씩도 시킬 수 있고요. 나머지 일품 요리라고 해서 단품 요리도 시킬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본인이 가서 먹고 싶은 것만 먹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저는 뭘 시켰냐면 스크리 모리아세라고 써 있고요. 이만 오천삼백 원 사시미 하나 시켰었고요. 스시는 도쿠조 니기리라고 해서 특산 저온 니기리 삼만 육천칠백이십 원 인자마키라고 써 있는데 오천사백 원입니다. 자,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쇼케이스도 보이는데 막상 안에 잘 보이지는 않네요. 하이볼을 하나 시켰었습니다. 아, 초생강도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여기 가리가 굉장히 단맛이 있는 그 수제 느낌이 나는 아마즈라고 해서 좀 달콤한 식초에 담겨주신 그런 맛이네. 자, 이제 회가 나왔었습니다. 참치 색깔 좀 안 좋은 것도 보였지만 가운데 연어, 도미, 황어의 작은 거, 가리비, 오징어, 우니, 와사비입니다. 오징어 굉장히 맛있어서 기대도 안 했는데 이 접시 안에서는 오징어가 압도적으로 맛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한국에서도 느껴본 적이 없는 단맛을 느껴서 이 한 피스만 해도 저는 가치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니 같은 경우에는 오가와 우니를 사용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단맛은 거의 없어요. 북해도 우니라고 해도 모든 게 맛있지 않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고요. 자, 이거 와라사네요. 방어의 작은 거. 이거 같은 경우도 숙성이 거의 안 돼 있어가지고 계속 씹히는 게 너무 걸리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가리비 같은 경우도 맛은 좋았지만 신선도가 그렇게 괜찮은 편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참치는 맨 끝에 색깔 안 좋은 부분은 안 먹으려고 입으로 잘라서 먹었었습니다. 새우도 보리새우를 구운 걸 네 개가 보통이었는데 두 개 더 시킬 수 있냐고 여쭤봤더니 두 마리만 해주셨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까매요? 제 후배가 만약에 하나 이렇게 구웠었으면 던졌을 텐데 안쪽의 부분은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었지만 굉장히 overcook라서 가격을 생각했을 때는 슬픈 마음으로 먹었었습니다. 자, 다음에 거는 아사리 사카무시라고 해서 바지락인데요. 스르침 같은 거 나왔었습니다. 그물 부분은 스이모노처럼 마실 수도 있죠. 안에 버터인지 마가린인지 모르겠지만 평소에 못 느꼈던 유제품이라고 하나요? 그 맛이 나서 먹어본 적이 없는 맛이긴 했지만 이런 스타일이 있나봐 라고 생각하면서 먹었었습니다. 원래는 또 맛있어야 되는 메뉴입니다. 하이볼을 두 잔 마시다가 너무 힘들어서 녹차도 받았었습니다. 굉장히 큰 거로 주시네요. 자, 스시가 나왔습니다. 오징어, 참치 토로, 보리새우, 오도리, 청어알, 성게알, 연어알, 보리새우 머리 구운 거, 생전복, 장어입니다. 여덟 피스하고 새우 머리까지입니다. 동네 스시다 라는 걸 감안해서도 생각해 봐야 되겠지만 밥알 같은 것도 있고요. 밑에 쪽에 보면 밥도 이렇게 예쁘게 니기리가 되어 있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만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도 거의 밤늦게까지 하시는 것 같은데 이런 스시집에서 밥을 맛있게 먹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오마카세 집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맞춰서 맛있게 먹을 수 있냐를 다 계산해서 하잖아요. 새벽에 두 시, 세 시까지 할 경우에는 중간에서 밥이 없어지면 또 다음에 밥을 하겠지만 밥 온도라든지 밥 상태 그렇게 신경 쓰는 것 같지는 않은 가게였습니다. 자, 생 전복입니다. 생 전복을 오랜만에 먹는데 식감이 있는 그런 스타일로 먹었던 것 같아요. 자, 토로도 먹어보겠습니다. 보셨죠? 그 씹도 돌려주시고요. 스시를 잡아주신 다음에 생선 쪽에 살짝 간장 찍어주시고 입속에 딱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보리새우 머리도 구워주셨습니다. 자꾸 메뉴판 보는 이유는 다음에 뭘 먹을까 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살아있는 상태를 오도리라고 합니다. 하이엔드 초밥 되거나 미슐랭급 되거나 그런 스시집에서는 보리새우는 삶아서 나오는 게 구십 퍼센트 이상 아닐까 싶어요. 살아있는 상태로 그대로 회처럼 스시로 할 경우에는 거의 없지 않을까 싶네요. 자, 다음에는 청어알입니다. 얼마 전에 삿포로에 갔을 때 제 지인한테 여쭤봤을 때는 청어알은 아무래도 식감 때문에 싼 느낌이 난다. 그래서 한국 분들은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은 것 같은 식자재다. 그렇게 들어본 적이 있긴 해요. 다 알이잖아요. 조그맣게. 일본에서는 새해에 아기가 많이 생기게끔 기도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일본에서는 그런 깊은 마음으로 먹는 고급 음식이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자, 이제 연어알도 먹어보겠습니다.
연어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소금에 절인 것도 있고요, 간장 절임한 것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짜다고 할 경우가 많지 않을까 싶어요. 일본 분들은 한국 분들 입맛보다 조금 더 짠 거를 잘 먹기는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장어입니다. 소스로 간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젓가락질을 해서 먹었습니다. 이거는 맛을 음미하고 <laughs> 있었던 거지 걸가즘을 느낄 수 있었던 거는 없었던 것 같고요. 그나마 사시미에 나왔었던 오징어가 제일 맛있었다, 그런 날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것이 계란 들어가는 아카다시 미소 장국입니다. 계란도 하나 말고 두 개 정도를 들어간 것 같아서 생각보다 만족도가 있긴 했습니다. 자, 보통 어디 가서 시킬 때 회전초밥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런 가게 가셔서 처음으로 시킬 때는 처음부터 한 피스 한 피스씩 먹고 싶은 거 말하는 것보다 이렇게 제가 했던 대로 세트를 하나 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눈에 보이는 것 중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한 피스씩 시키는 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은 먹었던 오징어 맛있었던 것도 있어서 오징어 니기리 하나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부탁했었습니다. 메네기라고 해서 파에 얇은 것도 하나 부탁했었습니다. 한국에서 많이 안 보이는 재료라서 고하다 있는지도 한번 여쭤보고 있다고 해서 부탁했었습니다. 아직 전갱이 있냐고 여쭤봤는데 막상 눈에 앞에 있는 시마아지 주름이 전갱이가 선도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서 결국 안 시켰어요. 명란도 니기를 부탁했었습니다. 자, 오른쪽에 오징어, 왼쪽에 메네기입니다. 자, 그래도 오늘은 이 오징어가 제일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한치. 일본에서 겐사키이카라고도 합니다. 메네기도 거의 파 맛인데 그거보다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격도 부탁했었습니다. 계란. 자, 왼쪽에 전어, 오른쪽에 명란 스시입니다. 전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비릿한 향이 있었던 것 같고요. 역시 일본 명란은 한국 거랑 비교했을 때 좀 더 짠 것 같기도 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타마고 키테 쿠다사이, 제 말은 횟감으로 달라 그랬던 거인데 결국은 스시로 나왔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는 십일만 구천오백팔십 원 나왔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로 싼 건 아니죠. 자, 그리고 긴자마키 포장으로 해달라고 했었습니다. 마요네즈가 들어가니까 맛은 있긴 했었습니다. 밥이 양이 좀 많아서 밸런스는 잘 안 맞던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와이프는 맛있게 먹었다고 했었습니다. 배고파서. 자, 이렇게 해서 잘 먹고 왔습니다. 동네 스시집이라고 하면 이런 상태가 많은 것 같기도 해요. 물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오래된 가게이기도 하고 도톤보리 왔다 갔다 하면서도 이 초밥집 앞에를 많이 왔다 갔다 한 것 같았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스시 세트로 여덟 피스 삼만 육천 원 그런 가격이라면 제 생각은 한국에서 저녁에 사만 원 정도도 충분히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가게가 있다 보니까 굳이 일본 가셔서 이하 어려운 가게 빼면은 당일 들어갈 수 있는 스시집을 가셔서 대만족하고 오실 경우에는 아예 없다고 봅니다. 이런 가게 같은 경우에는 횟감이나 안주로 드시면서 한잔하다가 마지막에 좋아하는 스시를 몇 피스만 먹고 포장 같은 거 해서 집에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 옛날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랜만에 이런 스타일을 느낄 수 있어서 감성적으로는 좋았지만 막상 이날은 이만 보 정도 걸었던 날이라서 <laughs> 미소가 많이 안 나왔을 수도 있지만 이런 가게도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사카 맛집도 몇 군데 남아있으니까 다음에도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